이태원 제일 대 드랙퀸, 이태원에서 가장 존경받는 언니 <laughs> 십삼 위, 유학파 출신의 배우 같은 외모, 이태원 트랜스의 왕언니를 모셨습니다.
어우, 반가워, 반가워, Serena. 어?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되게 감사하고요. 어.
네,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근데 우리 너무 가증스럽다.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왕언니를 오늘 모셨습니다. 정말 유튜브 출연은 거의 처음이지 않으세요?
처음이에요. 네.
오늘 제가 또 여러분 새 코너를 준비했어요. 바로 Serena Plus You.
오.
네, 그래서 그 첫 게스트로 너무너무 특별한 분이시죠? 왕언니와 함께 오늘 왕언니의 이런 진지한 얘기, 약간 살아가는 얘기, 그리고 트랜스 얘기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기대 많이 하지 마세요.
<laughs>
네. 아우. 네.
트랜스에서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어, 제 가물가물한 너무, <laughs> 너무 오래돼서 가물가물한데. 구십칠 년도, 구십팔 년도였던 것 같아요.
네. 구십칠 년도, 구십팔 년도, 트랜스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처음 문을 열었었죠?
음. 음. 처음에 오픈했을 때는 제가 가보지 못했지만, 그때는 오픈했을 당시는 유학을 하고 있어서, 네.
네. 네. 어머머머머.
파리에 있어서, 네, 이제 못했는데, 유학 갔다가 이제 한국에 왔을 때, 이제 트랜스에서 이제 그런 쇼를 한다라는 얘기를 듣고 이제 한번 가봤죠.
네. 음.
또 이렇게 파리에서 또 쇼를 많이 보고 와서 나도 쇼를 한번 해봐야겠다. 응?
아. 처음 드랙 보셨을 때는 느낌이 어떠셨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드랙퀸을 봤을 때가 헤드윅이라는 영화를 보고, 그리고 핑크 플로이드라는 영화를 보고 처음으로 이제 드랙퀸이라는 존재를 알게 됐는데, 그때는 막 너무 징그럽고 막 혐오스럽고 그랬어요.
음.
<laughs> 지금 제가 드랙퀸으로 살고 있지만.
내가 봤던 드랙 퀸들은 워낙 좀 뭐 고퀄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좀 너무 멋있고 또 다양한 그런 드랙 퀸들이 있다 보니까 그걸 보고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녹아든 것 같아요.
음. 아, 파리에 또. 네.
아, 멋있다.
음.
한국에 왔을 때 보니까 이제 한국은 좀 약간 미비하기도 했었고, 뭐 내가 지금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 당시 때는, 그 당시 때 이제 봤을 때는 좀 그래서 나도 쇼를 하고 싶다 이제 얘기를 해서 그러면 뭐 와라 그러고 일주일 동안 노래 연습을 해서 갔죠.
네. 음, 무슨 말씀이세요? 네. 음, 음. 네. 네.
옷을 만들고 뭐 그래서 처음 쇼를 하게 된 거죠.
네. 그리고 또 파리에서 패션 공부를 하셨죠?
어, 과거지만 네, 공부는 하긴 했어요. <laughs> 제 옷만 만들어 입고 있어. 그래서 근데 아니 아니 이거는 그냥 사 입었어.
<laughs> 이것도 본인이 이제 아, 잘 보신 거.
요즘은 워낙 옷이 잘 나와서 뭐, 음, 알릴 거예요.
네, 맞습니다. 요즘 뭐 알리익스프레스만 켜봐도 그죠, 언니? 뭐 좋은 제품들이. 아, 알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사셨군요. 언니, 그럼 저는 궁금한 게, 그 언니가 처음 트랜스에서 일을 하셨던 천구백구십칠 년도, 팔 년도, 그때 당시에 게이 아이콘이라는 게 있었을까요?
네.
뭐 문화 아이콘이랄까?
음, 있었죠, 있었죠.
네.
근데 뭐 게이들은 이제 그때 당시는 뭐 이렇게 가수나 뭐 이런 유명 가수나 이런 걸로 접을, 접하기 때문에 그때는 뭐 게이 코드에 맞는 그런 거라기보다는 음악을 듣고 하거나 뭐 마돈나, 엄밀히 얘기하면은 노래 정도나 좋아하고 뭐 서로 그냥 만나는 것도 되게 아주 뭐랄까 조용히 만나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다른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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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언니들한테 얘기를 들어봐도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지금이야 이태원 퀸들이 워낙에 이제 openly 활동을 하고 하지만 예전 같았을 때는 막 언니들이 여장을 하시고 뭐 잠깐 밖에만 나가도 사람들이 막 되게 돌을 던지고 시비를 걸고 싸움을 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런 일 많았죠.
네.
비일비재했는데 그나마 이태원이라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좀 외국 사람들도 있고 보는 시선이 좀 약간 뭐랄까 다른 데에 비해서는 좀 더 편했던 거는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게이들이 많이 오게 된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럼 그때 당시 트랜스의 분위기는 어땠어요? 그러니까, 네.
그때 당시 분위기는 어, 트랜스 끔찍했어요.
아, 네.
정말 게이들로 꽉 차서 숨 쉴 수도 없고 발 디딜 틈도 없고.
어,
네. 어, 쇼하는 시간을 가장 좋아했어요.
음,
손님들이. 왜냐면 조명이 다 꺼지니까 막 만질 수가 있으니까 네. 쇼하기를 기다리는 친구들도 많고 <laughs> 쇼할 때 되면 자리 이동이 막 생겨요. 마음에 드는 사람 옆으로 가려고.
어. 아, 그냥 쇼를 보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응, 예,
어, 뭐 쇼는 뭐 잠, 잠깐이니까 네, 쇼를 보는 시간은 잠깐이니까 이거는 그 시간을 이제 이용하는 거죠.
예.
뭐 예.
그럼 다시 언니 얘기로 돌아가서, 언니는 처음부터 왕언니이셨어요?
처음부터 <laughs>
<laughs> 아니, 처음부터 왕언니가, 왕언니는 아니셨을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나왔는데 내가 제일 나이가 많은 거야.
아, 저,
뭐 그래 자연스럽게 한, 한참 동생들이고 뭐 이러다 보니까 왕언니 왕언니 애들이 부르기 시작하면서 뭐 자연스럽게 왕언니가 돼버렸어요.
예, 예. 아, 그럼 데뷔 때부터 그럼 약간 독보적인 존재감으로.
음. 어, 저 다른 이름 많이 있었어요.
예. 다른 이름 뭐 어떤 게 있었어요?
근데 지금 목마 언니. 어, 파리에서 이제 목마르다 뒤에 살았다고 애들이 목마르다 언니인데 기니까 그냥 목마 언니.
목마 언니. 아, 목마 언니.
어, 에스텔 언니 뭐 여러 가지 있었는데 지금 뭐 왕목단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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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쵸. 왕목단 여사.
어, 목단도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왜냐면 어제 씨, 어, 욕을 어제 씨 저보고 얼굴이 크다고. 어, 지금 많이 크게 안 나오는데
예, 예, 지금 아주 작게, 아름답게 나오고 계세요.
얼굴이 크다고 꽃 중에서 제일 큰 꽃이 목단이라는 꽃이라고 하면서 어, 그 이름을 줘주더라고요.
네, 예. 아, 음, 예.
그래서 뭐 그냥 쓰고 있어요.
그럼요. 그래도 꽃은 꽃이니까.
<laughs> 그러니까 <laughs> 맥주를 계속 먹었더니
맥주를 계속 마셔가지고. 저희가 지금 음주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계속 뭐 다른 일도 하시고 드랙도 하시고 그러면서도 결국에 드랙으로 다시 돌아오게 된 계기는 뭐셨어요?
뭐 결론은 돈이겠죠.
모든 일이 다 스트레스가 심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나는 스트레스 받는 걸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트랜스는 스트레스가 없어요.
네. 아, 예, 맞아요.
워낙 오래된 가게다 보니까 손님들이 오래된 손님들이 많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가족 같기도 하고 심지어는 뭐 밖에서 같이 밥도 먹고 뭐 연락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 막 이해를 하면서 지내다 보니까 편해요.
네, 맞아요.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저도 처음에 트랜스에서 일을 하기 시작했을 때 가장 그 깨기 힘들었던 벽이 그 언니들과 손님들 간의 간- 관계?
다른 데 비해서. 음,
그러니까 되게 돈독하시고 되게 오랜 시간 다 함께 하신 분들이다 보니까 제가 막내라고 이렇게 쇼걸로 갔지만 그래도 손님들이 되려 더 선배님들 같고.
음, 음.
예, 그쵸.
뭘 아니까 더.
예, 예, 더 뭘 더 아시는 거야, 항상 더.
<laughs>
아, 여기는 손님들도 만만치 않구나. 예,
맞아요. 이십 대 때 왔던 손님들이 벌써 우리 가게가 이십 년이 넘다 보니까 지금 다들 사십 대야.
예.
<laughs>
제가 처음 트랜스를 갔을 때 저에 대한 첫인상은 어떠셨어요?
음. 처음 봤는데 싹싹해요.
아,
여시예요. 어, 아, 좀 뭐가 배웠구나.
아, 그럼요.
네. 어, 역시. 이쪽, 좀, 이쪽 업계가 또 약간 술과 관련돼 있잖아요.
네.
화류계라고 하나? 옛날 말로? 네.
그럼요. 화류계라고 하죠.
음, 화류계라니까. 화류계의 물을 좀 먹었구나라는 생각에. 네. 네.
맞습니다. 제가 또 술 문화 되게 좋아하거든요. 술 마시고 이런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아니, 뭐, 쇼를 음주가무를 다 해야 되니까, 어쨌건. 네.
예, 예. 저는 너무 놀란 게 왕언니의 그 진행 스킬.
음,
그 처음에 딱 그 관객들이 쇼하기 직전에 이렇게 또 멘트를 쳐주시고 또 쇼가 끝난 다음에는 또 멘트를 치시면서 또 쇼걸 한 명 한 명 이렇게 또 소개하는 코너가 있잖아요. 저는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처음에.
어, 가끔 손님들이 <laughs> 만담쇼 보러 왔다고 하는 손님이 있어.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우리 만담쇼가 아니라 그냥 소개하고 그러는 건데, 그 친구들의 캐릭터라든지 뭐 행동이라든지 이런 걸 알았을 때야 그런 걸 얘기를 해줄 수 있, 있는 거니까.
네, 네, 네,
그 친구가 뭐 하는 친구인지, 뭐 먹고 사는지, 응?
네, 저,
섹스는 누구하고 하는지 뭐 이런 걸 알아야 그 사람들한테 치고 얘기를 해, 즐겁게 소개를 해주는데, 모를 때가 제일 답답하기도 하고, 또 아는 친구들은 아는 대로 또 이렇게 씹어 돌리는 것도 있고, 그런 재미를 하는 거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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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그럼 언니, 요즘, 요즘 드랙퀸들에 대한 생각은 어떠세요? 요즘에 뭐, 드랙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많죠. 근데 우리나라 드랙씬이 된 지가 얼마 사실은 안 돼요.
네, 네.
뭐 트랜스에서는 오래 했다고 하지만 요즘 젊은 친구들이 막 붐이 일어나기 시작한 거는 정말 물론 루폴의 드랙 레이서가 많은 큰 도움을 주긴 했죠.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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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도움을 주는데 사실은 드랙이라는 그 의미만 이름만 붙었지 이렇게 남자가 여장을 하거나 뭐 화장을 하고 쇼를 하거나 하는 거는 오래전 아주 옛날부터 있었던 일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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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은 우리나라도 있었어요. 우리나라도 남사당패라든지 뭐 음, 그런 약간 그렇죠.
네. 아, 그쵸. 왕의 남자 같은 그 스토리가 그 스토리죠. 네,
네. 그래서 남사당패들이 있던 동네가 주거했던 동네가 종로였고, 종로이다 보니까 이제 종로 쪽에 그냥 게이 이제는 그런 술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게 된 거죠.
네. 음, 아, 네.
네.
어, 그래서 종로에 그게 생긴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무작정 거기에 종로에 생긴 게 아니고 그 남사당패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이제는 그런 남사당패가 없어지기 시작하면서 그런 끼라든지 이런 걸 할 수 있었던 사람들이 조금씩 술집을 차리기 시작하면서 거기에 이제 종로에 술집이 생기고 이렇게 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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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 어머머.
그래서 종로에 이제는 게이들이 많이 오게 되고 종로 쪽보다는 이제 다른 데는 외국 유학이라든지 뭐 이런 걸 많이 갔다 오고 외국 문화에 더 심취한 친구들이 이제 이태원을 이제 찾기 시작하면서 이태원에 또 이제 게이 문화가 또 발전되게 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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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된 거군요.
음.
그러면 그 성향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언니는 주변에 커밍아웃을 하셨어요?
커밍아웃은 뭐 이렇게 보면 알지 않을까? 안 해도 그냥 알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나는 게이다라고 누구한테 딱 정확하게 얘기한 적은 없어요.
네. 아, 그런 적 없으시구나.
네.
예. 친구들한테도요?
일반 친구들한테 얘기한 적이 없어요.
아, 일반 친구들한테 얘기한 적이 없으시구나. 그냥 자연스럽게 만난 이쪽 친구들하고만 이렇게 어울리셨군요, 그러면.
음, 많이 지금은 그런 편인 거죠.
예. 예, 예, 예. 아, 그러셨구나. 그럼 뭐 굳이 뭐 얘기를 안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굳이 얘기를 안 하는 이유는 뭐 이제 남한테 내가 편하자고 남을 힘들게 하고 싶진 않았어, 사실.
아,
음. 뭐 우리 가족들도 뭐 이걸 볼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게일까라는 거 알 거예요.
네. 네.
<laughs>
아, 지금 여기서 <laughs> 저희 채널에서. 아, 그럼 굉장히 그 리스크를, 큰 리스크를 가지시고 이렇게 촬영에 임하시는 거네요.
어, 뭐 이 정도 나이 먹었으면 내, 내 맘대로 살고 싶을 때도 됐잖아요.
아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 왕언니와의 데이트 어떠셨나요? 오늘, 오늘 어떠셨어요?
어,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네. 어, 정신이 하나도 없지만. <laughs> 어, 유튜브 첫 체험.
네.
아주 그래도 많이 하셔서 다행히 잘 이끌어서 이렇게 했던 것 같고요.
아유, 다행입니다.
생각보다 이쁘게 나와서 다행이에요.
네, 너무 예쁘게 나오고 계세요.
조명이, 오늘 조명 세팅이 이게 너무 잘 돼 있어서 네, 아주 즐겁게 잘한 것 같아요.
네.
언제든지 또 시간이 되면 불러주시면 오진 않겠지만 네.
<laughs>
시간 나는 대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이 많이 성원해 주시고 구독, 구독, 좋아, 좋아 누르시면 올 수도 있겠죠? 네.
그럼요. 오늘 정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개인적인 시간까지 쪼개셔가지고 이렇게 밤늦게까지 해주시는 너무 너무
어.
목이 말라 그겠습니다. <laughs>
저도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네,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고요.
네.
어, 촬영이 이렇게 험난하고 끔찍하고 그랬구나. 어, 다시는 하고 싶지 않지만 뭐 여러분들이 많이 호응해 주시고 반응을 보여주시고 하시면 또 언제든 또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그럼 오늘 빨간지 저희 트랜스 왕언니와 함께했던 즐거운 인터뷰 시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그리고 다음에 또 누가 게스트로 나올지 Serena Plus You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 언니 감사합니다.
음, 음.
저 프렌치 스타일이야.
네, 여러분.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왕언니에게 질문해 주신 것들을 제가 대신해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뭐든지요.
준비되셨나요?
<laughs> 오케이.
<laughs> 아주 새침하세요. 네, 그러면은 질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